안녕하세요. 21년째 주식중입니다. 여러분, 운전을 하시거나 버스를 이용하실 때 신호에 걸리지 않고 계속 가는 경우, 심지어 신호등 가까이 내가 가면 초록불로 바뀌는 마법을 겪으신 경험을 한 번쯤 있으실 것입니다. 아직까지 저의 2024년 배당주 투자는 이런 신호등을 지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통 이런 날은 어쩌다 한 번이지 계속될 수는 없겠죠. 저의 배당주 계좌의 연 목표 수익률은 절대 수익률 8%입니다. 보통 배당주 계좌 포트폴리오에 속한 국내 배당주 종목들은 평균적으로 연 6% 배당 수익률을 줍니다. 나머지 2%는 매일매일 변하는 주식 가격을 이용해 수익률을 높이려는 전략을 가지고 저의 노후를 위한 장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2월은 예전과는 다르게 따뜻했던 날씨처럼 고배당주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뜨끈뜨끈한 계좌 성과를 거두셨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2월 동안 매매를 하면서 들었던 점과 간단하게 value-up 프로그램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를 생각해보고 저의 2월 동안 배당주 계좌의 실적과 2021년 9월부터 시작된 저의 ISA 계좌 내역을 목표 잔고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올해 2월, 3월은 더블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금융주에 대한 저의 예상과 대응, 주요 고배당주들의 높은 주가로 인하여 지금의 시가 배당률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저의 배당주 계좌 매매에서 2월의 가장 대표적인 점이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현대차 EUV를 전량 매도를 해서 포트폴리오에서 제외를 한 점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보유한 종목을 전량 매도하고 나면 우선 그 주식을 한동안은 잊어버리려는 노력을 합니다. 먼저 관심 종목에서 지우고 최대한 눈에 안 보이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유는 내가 매도 후 주가가 떨어진다면 저에 대한 자만심이 커지고, 반대로 내가 매도한 후에 주가가 더 급등을 하게 되면 저의 투자를 질책하고 살짝 멘탈이 흔들리죠. 몇 주가 지났으니 지금의 현대차 EUV의 주가를 한번 볼까요? 두 번째는 금융주가 시장의 관심을 받으면서 예전과는 다르게 많은 매매를 저는 했습니다. 더욱이 올해는 배당 기준일이 달라서 배당금을 많이 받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 계획과 전략을 세웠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저의 1,000만원 배당금 받기 프로젝트 최근 영상으로 남겼습니다. 결론적으로 저에게는 이 두 가지 매매로 인하여 저의 현금 비중은 높아졌고 매매로 인한 수익 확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주식 투자자에게 영향을 끼쳤던 이벤트죠. 2월을 뜨겁게 만들었던 2월 26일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한 기업 value-up 프로그램입니다. 저보다 훌륭하신 분들이 그 의미에 대해서 알려주었기에 저는 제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할지만 저의 생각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장기 배당주를 모아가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은 소식입니다. 발표된 내용도 방향성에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관건은 정부와 거래소의 지속적인 관심과 기업의 참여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앞으로의 대응은 금융주, 그 중에서도 정부의 입김을 강하게 반영하는 4대 금융지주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물량을 모으지는 않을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맞고 가야 할 큰 매가 남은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그것은 실적이죠. 그동안 금융주가 매력이 있었던 것은 팬데믹 이후 높은 실적 성장과 금리 인상기에 예금과 대출의 차이로 은행에서는 수익성이 좋은 점이 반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작년 4대 금융사는 엄청난 실적을 기록했죠. 적어도 작년 4분기까지는 그랬었죠. 이제부터는 고금리의 후유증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빌린 돈을 못 갚는 경우가 점점 더 나오고 있습니다. 충분히 4대 금융지주를 크게 흔들 수 있는 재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무리하게 지금 시점에 금융주 비중을 채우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제 우여곡절 속 거래일은 짧았지만 매매 건수가 많았던 저의 ISA 계좌 2월 실적 공개를 하겠습니다. 여기 실적은 2월 29일 맥쿼리 인프라 배당금 입금액 88만원이 포함된 값입니다. 저는 제 계좌와 아내 계좌로 나눠서 운영 중입니다. 저의 계좌에서는 719만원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하나금융이 2월 수익률에 가장 큰 공헌을 했습니다. 아내 계좌에서는 270만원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상대적으로 맥쿼리 인프라와 SK텔레콤의 비중이 높아서 수익률이 낮게 나온 것 같습니다. 저의 2월 한 달 동안의 총 수익은 989만원 수익이 나왔습니다. 이는 연간 목표 수익률 8%의 수익률로 저도 이런 결과가 나올 줄은 전혀 예측을 못했습니다. 오프닝의 스크립트처럼 여러 가지 좋은 운이 연결된 결과였고, 여기에 취하지 말고 본래 장기 배당 투자자 저만의 연 8% 목표의 길을 계속 걸어가야 되겠죠. 다음은 저의 ISA 계좌 누적 수익률인데요. 저의 계좌에서는 추가 입금액은 없었고 아내 계좌에서는 2월에 100만원을 추가 입금하였습니다. 2월까지 저의 총 투자 원금은 1억 2,700만 원이고 평가잔고는 1억 5,847만 원입니다. 저의 원금이 연 8%로 커지는 목표 잔고는 1억 3,819만 원입니다. 저는 연 8% 목표 수익 잔고와 계속해서 경쟁 중인데 2월에도 따라잡히지 않고 더 멀리 달아날 수가 있었습니다. 1월에는 349만원 수익에 이어 2월 989만원 수익, 3월에도 계속해서 수익권이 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이제 3월은 벌써 분기배당을 노릴 시점이 왔습니다. 3월 27일 실질 배당 기준일에 분기 배당주들은 보유 수량을 기준으로 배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싸게 주식을 모아갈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냥 제가 기술적으로만 말씀을 드리자면 지난 밸류업 프로그램 발표 때 나온 저점을 깨는 하락이 만약에 나온다면 좀 더 크게 하락하거나 길게 조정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하셔서 매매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2월 말일 기준으로 상대적으로 높아진 주가, 지금 주가로 주식을 사면 배당 수익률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시죠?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몇 종목을 계산을 해볼게요. 여기 표에 나온 시가배당률은 2월 29일 주가를 네이버 예상 주당 배당금을 나눈 값인데요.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시가배당률을 계산해서 어떤 종목의 시가배당률이 높아졌는지 낮아졌는지를 그냥 감을 잡기 위해 구해보긴 하는데요. 이번에는 확실히 금융주의 시가배당률이 주가 상승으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확실히 기업의 value up이 됐다면 그 납득할 만한 배당률인데, 원래 제가 알고 있는 금융주 평균 시가배당률은 7에서 8%입니다. 전체적으로 평균 5.9% 시가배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벌써 2024년 3월 봄이 시작이 됐습니다. 3월의 첫 시작은 꽃샘추위로 시작했지만 구독자 여러분들의 자산은 3월에도 쉬지 않고 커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